십만 개 판매 돌파! 딱 한 번만 감으면 염색 완료되는 신기한 기능성 염색 샴푸의 탄생! 샴푸만 바꿔도 진짜 염색이 된다!
감기만 하면 염색이 될 줄 알았는데 아유, 염색이 잘 안 돼서 스트레스 받으셨다고요? 더 이상 열 번, 스무 번씩 여러 번 감지 마세요. 딱 한 번만 감으셔도 염색 끝! 번거로운 도구도 별도의 샴푸와 트리트먼트도 필요 없습니다. 딱 하나, 염색 샴푸로 감고 헹구면 염색 완료! 와! 대박이죠?
희끗희끗 새치 흰머리 줄줄 흘러내리고 복잡한 염색 한 달씩 감으라는 새치 샴푸 NO! 특수 구조의 용기 펌핑만 해주시면 일제와 이제가 알아서 섞여나와 고루 비벼가며 머리를 감아만 주면 끝! 감기만 하면 되는 염색 완료! 초특급 딱 한 번 염색 샴푸! 염색제, 샴푸 따로, 트리트먼트 따로, NO! 이 모두를 단 하나로 딱 한 번 염색 샴푸! 검은깨, 검정콩, 녹두씨, 황금, 뽕나무 추출물 등 자연유래 성분 오십 퍼센트 이상! 젊어 보이는 헤어 연출! 십만 개 판매 돌파! 딱 한 번만 감으면 되는 염색 샴푸! 흑갈색 대용량 한 통 기적 초특가 이만 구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 두 통 구매 시 만 원 더 특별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 일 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용량. 잦은 염색, 기다리는 염색에 지친 분도, 복잡한 염색이 지긋지긋하신 분도, 염색하기 힘들어하시는 부모님 선물용 모두 모두 딱 한 번 감으면 염색 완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더 이상 헷갈리지 마세요. 일곱 번, 열 번씩 감는 새치 케어 샴푸가 아닙니다. 이젠 딱 한 번 감으면 되는 염색 샴푸로 바꾸세요. 일제, 이제가 함께 펌핑이 돼서 편하게 감기만 하면 끝! 자연유래 성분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라서 자세정 기능, 트리트먼트 기능까지 더해져서 염색과 동시에 깨끗하게 이제 염색은 딱 한 번 감는 염색 샴푸!
희끗희끗 새치 흰머리 염색 한번 하려면 힘들고 한 달씩 감으라는 새치 샴푸 NO! 특수 구조의 용기 펌핑만 해주시면 일제와 이제가 알아서 섞여나와 고루 비벼가며 머리를 감아만 주면 끝! 감기만 하면 되는 염색 완료! 초특급 딱 한 번 염색 샴푸! 따로 시간 낼 필요 없이 감기만 하세요. 희끗희끗 정수리도 까맣게, 염색이 잘 안되는 기민머리도 까맣게, 이마라인 어옇게 내린 새치도 염색 오케이!
귀찮다고, 시간 없다고, 새치 그대로 외출? 이제 딱 한 번 감기만 하세요. 젊어 보이고 당당해지고 자신감이 살아나는 젊음의 염색 샴푸. 잠깐! 아직도 염색제인지 아닌지 헷갈리십니까? 꼭꼭꼭 확인하세요. 십만 개 판매 돌파! 염색 샴푸로 당당한 보고 완료! 딱 한 번만 감으면 염색되는 염색 샴푸. 검은깨, 검정콩, 녹두씨, 황금, 뽕나무 추출물 등 자연유래 성분 오십 퍼센트 이상. 젊어 보이는 헤어 연출. 초특급 딱 한 번 염색 샴푸. 십만 개 판매 돌파! 딱 한 번만 감으면 염색 완료되는 신기한 기능성 염색 샴푸의 탄생! 샴푸만 바꿔도 진짜 염색이 된다! 잦은 염색, 기다리는 염색에 지친 분도, 복잡한 염색이 지긋지긋하신 분도, 염색하기 힘들어하시는 부모님 선물용, 감기만 하면 되는 염색 완료! 염색제, 샴푸 따로, 트리트먼트 따로, NO! 이 모두를 단 하나로 특수 구조의 용기, 펌핑만 해주시면 일제와 이제가 알아서 섞여나와 고루 비벼가며 머리를 감아만 주면 끝! 감기만 하면 되는 염색 완료! 따로 시간 낼 필요 없이 감기만 하세요. 희끗희끗 정수리도 까맣게, 염색이 잘 안되는 기민머리도 까맣게, 이마라인 어옇게 내린 새치도 염색 오케이! 이제 딱 한번 감기만 하세요. 젊어 보이고 당당해지고 자신감이 살아나는 젊음의 염색 샴푸. 딱 한 번만 감으면 되는 염색 샴푸. 흑갈색 대용량 한 통 기적 초특가 이만 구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 두 통 구매 시 만 원 더 특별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 일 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용량. 잦은 염색, 기다리는 염색에 지친 분도, 복잡한 염색이 지긋지긋하신 분도, 염색하기 힘들어하시는 부모님 선물용, 모두 모두 딱 한 번 감으면 염색 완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 십만 개 판매 돌파! 딱 한 번만 감으면 염색 완료되는 신기한 기능성 염색 샴푸의 탄생! 샴푸만 바꿔도 진짜 염색이 된다! 희끗희끗 새치, 흰머리 줄줄 흘러내리고 복잡한 염색 한 달씩 감으라는 새치 샴푸 NO!
특수 구조의 용기, 펌핑만 해주시면 일제와 이제가 알아서 섞여나와 고루 비벼가며 머리를 감아만 주면 끝! 감기만 하면 되는 염색 완료! 초특급 딱 한 번 염색 샴푸! 염색제, 샴푸 따로, 트리트먼트 따로, NO! 이 모두를 단 하나로 딱 한 번 염색 샴푸! 검은깨, 검정콩, 녹두씨, 황금, 뽕나무 추출물 등 자연유래 성분 오십 퍼센트 이상! 젊어 보이는 헤어 연출! 십만 개 판매 돌파! 이제 딱 한 번 감기만 하세요. 젊어 보이고 당당해지고 자신감이 살아나는 젊음의 염색 샴푸! 잠깐! 아직도 염색제인지 아닌지 헷갈리십니까? 꼭꼭꼭 확인하세요. 딱 한 번만 감으면 되는 염색 샴푸! 흑갈색 대용량 한 통 기적 초특가 이만 구천구백 원, 원 플러스 원 두 통 구매 시 만 원 더 특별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 일 년 이상 사용할 수 있는 용량. 십만 개 판매 돌파! 잦은 염색, 기다리는 염색에 지친 분도, 복잡한 염색이 지긋지긋하신 분도, 염색하기 힘들어하시는 부모님 선물용, 모두 모두 딱 한 번 감으면 염색 완료! 지금 빨리 전화주세요.